안녕하세요. 2024년 동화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분석 촬영을 맡게 된 구주이배 대입관 고1 실장 윤영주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오늘 동화고 이번 수학시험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게 이제 저희가 항상 어느 학교든 시험이 끝나면 분석을 하는 분석 자료인데요. 문항별로 문제를 분석하여서 어느 단어에서 어느 난이도로 어느 배점으로 문제가 나왔는지를 한 문항 한 문항 분석을 한 자료예요. 근데 이제 보시기에 좀 작을 수 있어서 선생님이 확대해서 부분 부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 시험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 19문항으로 작년 대비 한 문항이 증가했습니다. 동화는 보통 문항수가 18문항, 19문항 여기서 왔다 갔다 해서 이건 큰 특징으로 볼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객관식 15문항, 서술형 4문항으로 구성된 시험지였고요. 배점은 50점, 50점이었어요. 작년과 비교를 해보자면 작년은 객관식 13문항으로 2문항 적었고, 그리고 논술형은 5문항으로 한 문항이 더 많았어요. 대신 논술형 배점이 60점으로 작년이 좀 더 비중이 컸고, 올해는 그냥 1대1로 5대5로 50점, 50점 이렇게 된 시험지 구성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경향을 보자면 늘 그래요. 동화고 시험의 특징이죠. 킬러가 없이 어려운 시험을 내는 게 동화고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킬러 문항은 없었고요. 중급 이상 심화 문제들이 다수 출제되면서 시간이 많이 부족했는데, 게다가 시간이 부족한 데다가 또 논술형 모든 문항에 소문항이 포함돼서 시간 배분이 매우 관건인 시험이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는 선생님 뒤에 가서 시험지를 보면서 세세하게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번에 치른 동화고 실제 시험지를 선생님 갖고 왔어요. 자, 일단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한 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시험을 보고 내가 왜 이렇게 시험을 봤지? 좀 분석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친구들이 볼 것 같고, 또 하나는 동화고를 지원하는 이 동생들, <laughs> 후배들이 아니 동화고 시험은 어떻길래 이렇게 선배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지? 하면서 궁금해서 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더 이걸 와닿게 얘기해 줄까를 고민하다가 선생님이 실제 시험지를 그냥 가져왔어요. 보기 좋게. 자, 그래서 아까처럼 그 몇 문항 몇 문항 배점 얼마 뭐 이러면 잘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시험지를 보면서 얘기할게요. 그런데 여기서 기준 하나는 선생님이 이제 난이도 분류를 해서 기본이냐, 뭐 중상 난이도냐, 아니면 상 난이도 문제냐 이렇게 분류를 할 텐데, 동화고 특징은 기본 난이도, 그러니까 즉 동화고에서 기본 난이도라고 분류하더라도 타 학교 기본보다는 난이도가 좀 위에요. 그러니까 즉 아이의 교과서 수준의 하난이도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교과서에서 중난이도 문제가 동화고 시험지에는 그냥 기본 난이도로 들어간다. 이렇게 알고 설명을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페이지부터 선생님이랑 분석을 해보면 첫 페이지는 1, 2, 3, 4, 5, 6 이렇게 가는 구성인데, 자, 여기는 일단 다 기본 난이도예요. 자, 기본 난이도 뭔지 아시죠? 기본 난이도였어요. 그리고 7, 8, 9, 10 여기까지도 기본 난이도였어요. 자, 그 다음에 11번 문항 여기까지도 기본 난이도였죠. 자, 그리고 12번 문항이 중상 난이도의 문제로 구성된 시험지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장이 끝나요. 근데 여기까지 했을 때 친구들이, 시험 치는 친구들이 하는 말이 선생님 10번, 12번 저 틀렸어요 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오답이 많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10번, 12번 문제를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0번 문항은 기본 문항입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함정형이라고 이제 이름을 넣어봤는데 동화고 객관식 10번 복소수 문제였고요. 그냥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선다형 문제, 선택형 문제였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 기역에서 Z1 빼기 Z2가 허수냐라고 OX 문제인데 이것을 이제 뭐 친구들이 A 플러스 BI라고 자꾸 정리를 하겠죠. 근데 정리를 하면 결과가 2BI가 나오는데 2BI가 허수네 하고 옳다고 체크를 하는 바람에 오답이 많이 나왔죠. 함정형이죠. 여기서 B가 0일 수 있는데 그것을 간과해서 함정에 빠뜨려서 오답이 나오게 유도하는 그런 문항이었는데 아쉽게도 시험에서 여기를 이제 잘못 판단하여서 <laughs> 틀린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자, 그리고 12번 문항을 보시면 객관식 12번 문항인데 너무 유명한 심화 문제예요. 사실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오, 신선한 심화 문항이네 라고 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은 교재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심화 문항이라고는 분류하지 않았고 그냥 중상 정도의 문항이라고 분류했는데 가에서 적어도 하나는 3이다 라는 조건으로 그래? 그러면은 반드시 3이 있다는 소리구나. 이걸 토대로 x-3, y-3, z-3 중에 0이 반드시 있구나 라는 논리로 연결시켜서 그러면 그들 세 개의 값을 곱하면 반드시 0이겠구나를 만든 다음에 전개해서 그냥 식연산만 하면 되는 그런 문항이었는데 좀 옛날 문항이다 보니까 여기에 소홀했던 친구들은 선생님 저는 12번이 좀 생소했어요 하는 친구들도 드물지만 볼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동화고 첫 번째 장이 끝났고요. 자, 두 번째 장을 보자면 자, 13번부터 다시 시작되죠. 객관식 13번 보시면 중상 난이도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14번 기본 난이도, 그 다음에 15번이 상 문제였어요. 그러나 킬러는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가 다 서술형 문제였는데 서술형이 아까 네 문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빽빽하게 네 문항이 들어있고 서술형의 모든 문항은 아주 쉬운 문항도 없었고 아주 어려운 문항도 없이 중상 난이도의 문항으로 구성된 시험지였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번째 장에서는 15번 문제를 한번 봐야겠죠. 자, 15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동화고 객관식 15번 문항입니다. T가 0 이상의 실수인데 x가 t에서 t 플러스 3 사이의 값이죠. 그랬을 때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tx 플러스 10t의 최대 최소값의 차를 gt라 하자 하면서 좀 난이도가 있죠. 2차 함수의 활용 문제인데 난이도가 좀 있어요. 왜냐면 x의 범위가 지금 주어지지 않아서 이걸 다 나눠서 풀어야 되는 시간도 꽤 걸리고 난이도도 높은 문제였어요. 자, 그런데 이제 저희 교재에서 보시면 지기타파라는 저희 교재가 있습니다. 거기 스텝 5에 보시면 38번 문항인데요. 똑같아요. t가 0 이상이고요. x 범위도 t에서 t 플러스 3으로 동일하고요. fx 함수도 동일합니다. 네, 저희 교재에서는 이제 최대 최소값의 합을 gt라고 했고 실제 동화고 문항에서는 최대 최소의 차를 gt라고 하자. 뭐 요 정도의 차이점만 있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상 문제였으나 교재가 완벽히 적중했기 때문에 매우 유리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은 사실 이제 뭐 학원에서 완벽 적중한 건 맞으니까 선생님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제 공부하는 친구들이 이제 불안함이 있잖아요. 어떻게 저런 문제를 풀어보지? 라고 본다면 팁은 이 문항은 사실 모의고사 문항이었어요. 그래서 교육청 모의고사 문항에 나왔던 문항으로 저희가 모의고사 문항들을 선별해서 교재를 만들기 때문에 그 교재에서 적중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문항을 필수로 풀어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지금처럼 아주 난이도가 높은 문항이 똑같이 출제됐다고 하면 실제 시험에서는 친구들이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이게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리고 복잡한 문제임을 알고 있는 상태니까 뒤에 배점이 높은 서술형부터 풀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투자를 해서 얘를 풀어내야겠다라든가, 아니면 좀 복잡하니까 잠깐 넘겼다가 뭐 못 돌아올 수도 있겠다라든가, 아니면 풀어본 게 정확히 기억나면 그대로 식이 아예 똑같으니 그대로 접근해서 빨리 풀어서 다른 친구보다 시간을 좀 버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문항이 적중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이번 시험처럼 시간이 특히 부족했다면 더더욱이 의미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논술형 문항들 좀 볼 텐데요. 자, 논술형 문항들 보겠습니다. 자, 지금 논술형 문항은 선생님이 지금 확대해서 갖다가 갖고 왔는데 네 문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근데 논술형 1번이 배점이 11점이고 거기 안에 소문항 두 개가 1, 2번 들어가 있고요. 5점, 6점 이렇게 배점이고 그냥 연립2차 방정식 활용인데 값이 뭐 분수나 정수가 아니라 루트가 나오는 값이라서 계산이 좀 다소 복잡했던 문항이라서 아이들이 첫 문항인데 계산이 복잡해서 좀 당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번부터 계산이 좀 꼬여서 선생님 많이 당황했어요 라는 반응이 있었던 문항이고요. 자, 논술형 2번은 고차 방정식 문항인데 이것도 이제 12점짜리 문항인데 소문제 1, 2로 나뉘어서 8점, 4점 이렇게 배점이 된 문항이었고요. 아주 특이한 문항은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논술형 3번, 4번을 보시면 여기도 이제 배점이 12점, 15점 이렇게 되는 문항들인데 3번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세 문항이 들어가 있죠. 1, 2, 3번 해서 소문항 3개가 들어가 있고 논술형 4번은 1, 2번 해서 두 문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둘 다 뭐 아주 특이한 문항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배점이 가장 높았던 논술형 4번이 15점인데 어려웠느냐? 그럼 오히려 복소수의 제일 기본적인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보통 아이들이 이제 학생들이 실제 체감하기에는 서술형 3번에 1번까지 풀고 이제 시간을 보니 너무 시간이 없어서 논술형 4-2를 거의 적지 못했다라는 반응이 꽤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항별로 저희가 분석하는 데이터는 이제 이렇게 종이로 있지만 그것에 대한 설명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이 문항별로 분석하면 킬러가 없이 아주 평범한 시험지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실제 체감 난이도는 결코 그렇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동화고 문제가 19문항이라고 했죠. 그리고 논술형이 4문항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분석하자면 논술형 4문항? 절대 아니었어요. 논술형에 소문항이 다 들어있어서 논술형이 소문항을 다 문항으로 센다면 9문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했던 시험이었다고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이번 중간고사에 대한 총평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이번 시험 어땠냐면요. 문항별로 분석해보면 할만한 시험이었습니다. 그쵸? 근데 사실상 19문제가 아닌 24문항의 시험이었다는 게 관건이었어요. 그래서 시간 부족에 대한 대처가 반드시 필요한 시험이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첫 시험이어서 이런 노하우가 전혀 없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동화고 첫 시험은 항상 이 관리가 되냐 안 되냐가 관건이었고, 그 다음 시험부터는 아이들이 많이 적응해서 자기 페이스를 찾는 그런 형태를 늘 매년 선생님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배들이 이걸 보고 있다면 동화고에 입학을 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실제 시험 가서의 시간 부족에 대한 적응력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냥 한 문항 한 문항 풀면서 어렵지 않네와 이렇게 모아놓고 시간을 재보는 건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그런 연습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시간 부족에 대한 이제 대처법은 앞에 시험지 봤잖아요, 선생님이랑. 그럼 기본 문제들이 깔려있죠. 그 필수 유형에서 시간을 줄이는 연습 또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필수 유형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단축하면 그걸 모아서 뒤에 서술형에 쓸 수 있는 시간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연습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배점이 있어요. 객관식이랑 논술형 배점이 몇 배가 차이 나죠. 그러면 정해진 시간 안에서 내가 어떤 걸 푸는 게 더 효율적일까? 내가 여기서 어떤 문제를 선택해서 풀어내는 게 나의 중간고사의 위치를 올려주는가에 대해서 빠르게 판단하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했던 그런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동화고는 매년 특징이 비슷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로 늘 분석을 해주지만 실제 후배들이 본다면 데이터를 좀 보고 시험지도 보면서 실제 한번 시간도 재보고 서술형도 서술형답게 써보고 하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시험을 본 친구들은 이제 선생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 이상 기말은 어떻게 하나요? 이런 게 궁금하죠. 자, 기말 대비에 대한 팁을 선생님이 좀 풀어볼게요. 자, 기말은 일단 부등식부터 시험 범위가 들어가죠. 부등식부터 도형의 방정식 전체가 시험 범위예요. 일단 부등식은 심화 유형 연습이 반드시 필요한 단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이 2차 함수가 잘 돼 있어야 돼요. 왜냐면 2차 방정식 2차 함수가 안 되는데 2차 부등식을 푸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한 단계 업그레이드라서. 그래서 선생님 부등식부터 시험 범위니까 열심히 할게요. 하지만 만약에 방정식이나 함수에서 좀 누수가 있었던 친구들은 반드시 거기를 체크해야 된다는 말 꼭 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부등식의 심화유형 연습 정말 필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이후 단원이 다 도형의 방정식이에요. 근데 도형의 방정식은 중학교 때 배운 도형의 성질과 지금 수상에서 지금까지 배운 그 대수의 성질을 결합해서 문제풀이를 해나가는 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도형의 성질과 대수적 사고를 유연히 활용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렇게 이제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도형의 방정식 가면 친구들이 안 풀고 질문하는 것들이 있어요. 물론 뭐 다른 단원도 그렇지만 선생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질문들. 근데 도형의 방정식 단원에서는 틀리더라도 풀고 나서 질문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한 단원이에요. 그게 연습이 안 되면 다른 사람의 풀이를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유연히 활용하는 연습을 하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동화고 출제 스타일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화고가 동화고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과년도 기출 완벽 분석한 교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저희가 이번에 동화고 서술형 교재도 만들어주고 파이널책도 만들어줬는데 그런 것처럼 동화고를 많이 분석해서 노하우를 갖고 만든 그 교재들이 좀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내신에 특화된 교재와 수업으로 효율적 내신 대비가 필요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시간은 한정적이니까 이것을 방대한 자료로 커버하는 건 좀 무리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정리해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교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이제 이끌어갈 선생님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내신 수업의 방향성을 갖고 지도해줄 베테랑 선생님을 꼭 만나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려볼게요. 자, 여기까지가 기말고사 대비 전략이었고요. 자, 그러면 지금 구주입에서 어떤 내신 대비 전략을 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5월 초, 지금이죠. 평가 클리닉이 다시 시작됩니다. 그래서 5월 초부터 개인의 취약 부분을 체크하는 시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첫 번째 내신 교재인 포커스 온 교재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거는 전국 기출이거든요. 네. 전국 고등학교의 기출을 다양하게 풀어볼 수 있는 교재가 되겠죠.
이렇게 5월을 보내고 나서 6월 초가 되면 내신 디펜스로 전체적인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나오는 큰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아, 어디가 취약하고 내가 아직 어디가 부족한지, 아니면 아, 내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라든가 이제 지표가 되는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기지교타파는 아까 적중한 교재죠. 거기에 대한 이제 학습이 또 들어갈 거예요. 이건 2차 교재고요. 교과서 기반부터 시작해서 기출로 가는 지교타파라는 교재가 있고요. 기출부터 시작해서 가는 지기타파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출 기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학교 시험들을 다 풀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잘 정리한 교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6월 중순까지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널 책이라고 동화고 기말고사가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는 100% 객관식이다 뭐 이렇게 공지가 나면 그 100% 객관식의 동화고 스타일과 비슷하게 예상해서 만드는 동화고만을 위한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가 돼요. 그래서 이 모의고사를 제작해서 마지막에 아이들이 좀 적응력을 기를 수 있게 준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말에 아쉬웠던 중간고사 성적을 조금 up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기말고사 대비는 지금 시작하려고 그러면 너무 늦어요. <laughs> 그러니까 늦지 말고 늦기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이야 생각할 때 바로 시작해서 하셔야 늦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중간고사는 첫 시험이라 아직 실력이 아주 높은 친구랑 좀 아직 미흡한 친구가 정확히 변별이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도 말고 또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기말 대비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구주이배수학 고1 기말고사 대비는 이미 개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주이배 대입관 윤영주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